전세계 인디게임을 사랑하시는 신사숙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스트리머 쌤케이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이제 치킨 파쿠르, 치킨 파쿠르라는 어, 게임 되겠습니다. 치킨이 사실 병맛은 아닌데 어, 이렇게 또 뭐 콜라 있고 막 이러니까 약간 좀 병맛스러운 느낌이지 않아요? <laughs> 좀 이런 거 좋아하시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저도 좋아합니다. 저 병맛스러운 거 굉장히 좋아합니다. 특히 심형 쪽 좋아합니다. 심형 쪽. 그래요. 자, 이거는 저희 구독자님이신 이제 트랩님, 트랩님이신, 에, 트랩님이신? 이게 아니라 저희 구독자님이신 트랩님이 신청을 해주신 작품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한번, 어, 설명하고, 어, 댓글 보겠습니다. 맵 신청 받아요. 어, 잘 나가나봐요. 맵 신청 받는다고 하고. 잘 나가는 거 치고서 좋아요는 삼십팔 개. 뭐 그냥 그래요. 네, 뭐 예, 더는 말하지 않겠습니다. 어쨌든 이 정도, 뭐 이거라도 받은 게 어딥니까? 자, 심심해서 만들어봤어요. 작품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관심 작품을 눌러주세요. 자, 이게 어떤 뉘앙스냐면 심심해서 만들어봤어요. 이게 어떤 뉘앙스냐면 그 보통 작업자들이 정말 심혈을 들여서 뭔가 만들어요. 그런 다음에 뭐 댓글이나 설명에다가 아 그냥 뭐 습작이에요. 음, 뭐 그냥 만든 건데 재밌으면 어쩔 수 없고요. 뭐 요런 느낌입니다. <laughs> 예. 아, 물론 게임을 봐야 아는데, 예, 그럴 수 있다는 거. 자, 이 작품에 족관 누르고 댓글에 달아주시면 족관 눌러드립니다. 서로 품앗이 하자 그거죠. 글자 크기에 오류가 있을 수 있어요. 플레이에는 지장이 없으니 안심하세요. 조작법 좌우키 현재 십칠 단계까지 만들었습니다. 십팔 단계까지 만들 예정입니다. 십칠 단계 꽤 많이 만들었네. 음. 그래요? 예, 저 노라 제목은 If I Had a Chicken. 이거 저작권 있을 수도 있어서 그냥 다른 노래로 제가 좀 대체할게요. 왠지 있을 것 같아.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참. 자, 요즘 저작권이 무섭습니다. 저는 진짜. 자, 댓글은 이십오 개가 달렸고요. 아, 큐에이제트 큐에이 콰지 콰지 큐큐 일일님 잘 만드셨어요. 좋아요는 눌러주실 거라면 베이라고 치면 나오는 일일이사님이 더 잘 만들어주셨으니 그거 눌러주세요. 예, 서로 예, 품앗이 할 거니까 예, 잘 만드셨다고 말하시는 것 같아요. 자, 서울 칠육팔일님, 왠지 서울 칠육팔일님이라고 하니까 왠지 그, 어, 그, 뭐냐, 전화번호 앞자리를 말하는 것 같은데, 자, 꿀잼. 아, 좋아요, 꿀잼. 자, 요거는 이제 뭐죠? 약간 좀 침묵질하는 것 같은데 넘어가고요. 와, 진짜 잘 만듦. 음, 약간 병맛 좋아하는 스타일이죠. 자, 우와, 진짜 잘 만듦. 골 키우기에 족관좀. <laughs> 야, 이씨. 다들 자기네들 게임 써? 어? 선전하느라 바쁘구만.
자, 그렇죠. 뭐 자기 게임을 본인이 사랑해야지 누가 사랑합니까? 그죠? 저도 제 거 눌렀어요. 시작하자마자. 음, 나쁘게 생각 안 합니다. 십육 단계 너무 어려워요. 클리어. 오늘 저녁은 치킨이다. 나나나나. 병원에 가보세요. 클리어. 이분도 가보세요. 같이 손잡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깍깍깍깍 잼나 잼나. 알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보고 요 더는 보고 싶지 않네요. 자, 봅시다. 어제 댓글은 뭐 전체적으로 품앗이를 하자, 네, 그런 내용이었고요. 자, 좋은 시간 한번 가져볼게요. 자, 좋아요와 관심 작품을 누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빠바바바바바 뿅 빠바바바바 뿅. 자, 우리 투엠님, 예, 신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관심 작품을 누른 거는 신청해주셔서 감사한 부분도 있고요. 그것뿐만 아니라 지금부터 게임 플레이를 할 건데, 에, 좀 별로 좋지 않은 버그라든가, 어, 게임의 어떤 구성이 좀 시원찮다 싶으면 제가 현란하게 깔 겁니다. 어, 죄송하지만, 에, 요거 눌렀으니까 넓은 아량으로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게요. 자, 오늘도 편집 없는 방송, 꾸밈 없는 방송, 원테이크로 가겠습니다. Let's go! 음악이 아까 나온다 그랬죠? 음악이 나온다 그랬으니까 제가 혹시라도 저작권 때문에 죄송해요. 자, 먼저 믹스에서 좀 큰 소리를 끌 거고요. 예, 끄시고, 이거는 파쿠르 게임이니까 아무래도 좀 현란한 소리로 제가 대체를 하겠습니다. 뭐가 좋을까요? 어, 펑키로 갑시다. 펑키. 예, 펑키로. Funky tonight. 좋아요. 자, 소리 크기는, 아, 너무 크게 놨다. 아유, 큰일 날. 어, 한 삼십삼 정도로 할게요. 삼십삼 정도로 맞춰놨습니다. 자, 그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크게 하고 스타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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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저기요? 뭐 이러냐? 저, 저, 저기, 치킨 파쿠르인데 왜, 저, 왜, 왜 실행 안 되지? 저기요. 조작법 좌우키 맞는데, <clears throat> 어이없는 일이네, 이거 참. 어이, 어. 어, 이거, 나 낚인 건가? 저, 저 지금 낚인 건가요? 스페이스 키, 엔터, 뭐 다 안 먹히고, 에, 눌러도 안 먹히고, 어. 아, 잠깐만. 여기 지금 뭐 십육 단계 너무 어려워요. 뭐 이런 말 있는데? 코드를 좀 볼까요, 이거? 코드를 좀 보면은 이게 어떤 건지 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코드를 좀 볼게요. 제가 웬만하면 개발자 코드 안 보는데, 에...
어떻게 해야 되죠? 시작 버튼 누르고, 어, 어, 클릭이 있는데? 오브젝트 클릭했을 때? 클릭했는데? 지금 제가 이상한 건가요? 아, 잠깐만, 잠깐만. 아, 나, 나 그것도 했는데? 저 뭐냐, 로그인도 했는데? 아니, 왜, 어, 게임 정지 시작 버튼 됐을 때, 일과 같을 때? 뭐야? 안 되는데? 잠깐만요. 이거, 이거 빼야 되나? 야, 이거 남의 코드를 내가 다 만지네. 야, 리뷰를 하려고 남의 코드를 다 만져. 사용자 이름, 모든 코드 멈추기 이렇게 해볼까요? 이렇게 해볼까요? 예. 그래서 또 이제 뭐 코드를 다 됐다. 야, 이거 뭐 코드를 만져서 게임을 해야 돼. 야, 제가 이런 사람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리뷰해 주려고 이렇게까지 하는 사람이에요. 아, 자, 전체적으로 굉장히 병맛스러운 게임이 되겠고요. 에, 그래요. 저 빛, 요 보이시죠? 아주 광활한 이 빛을 에, 까지 가시면 됩니다. 자, 치킨들이 지형이 되겠고요. 저는 그 에, 뭐냐, 코카콜라, 에, 코카콜라를 운영을 해서 정말 병, 병맛스러운 코카콜라 병맛스러운 게임 되겠습니다. 어, 근데 나름 치킨이 있으니까 좀 먹고 싶긴 하다. 어. 자, 갑니다. 점프는 특별히 없고요. 좌우키만 조정하면 되고, 전형적인 진짜 간단한, 예, 특별히 점프 없고 뭐 별거 없는 그냥 어, 파쿠르 게임 되겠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laughs> 자, 여기 팁 보면 치킨을 버거를 밟아보세요 라고 돼 있는데 굉장히 좀 어, 입맛이, 제가 지금 점심을 아직 안 먹어가지고 어, 막 이런 게 먹고 싶은, 이런 약간 패스트푸드가 너무 먹고 싶은 그런 게임입니다. 우와, 타니까 위로 올라가. 점프돼. 우와. <laughs> 아, 이거 약간만, 이게 약간 여기 움푹 들어가게 해줄 수 있, 에, 없을까요? 에, 포토샵으로 조금만 만져주면 되는데 엔트리는 좀 힘들 것 같고. 자, 어쨌든 가자! 가자! 여기 와, 트램벌린 같지 않나요? 예, 맞아요. 트램벌린 같아요. <laughs> 근데 그거보다 먹고 싶어. 이거 치킨버거죠? 아, 아, 여기 맞다. 이거, 이거 치킨 파쿠르지? 제목이. 예, 그러면 당연히 치킨 버거를 해야겠죠. 자, 닭다리 대 치킨버거입니다. 야, 이제 장애물까지. 아, 얘 밟아야 되는 건가? 밟을게요. 아, 너무 좋아. 이거 떨어지면 죽으니까. 그죠, 그죠. 어. 아, 좋아, 좋아. 닭, 아. 여러분, 닭소리가 꽃기호라고 이제 우리는 배웠죠. 와, 대박! 이런 센스. 쩔어. 자, 여러분, 닭소리가 꽃기호라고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저희가, 제가 지금 에이에스엠알로 진짜 닭소리를 한번 들려드릴게요. 잘 들으세요. 귀 쫑긋 세우시고. 빡!
빡빡 빡빡빡 빡빡 빡. 이게 진짜 닭소리입니다. 진짜예요. 가서 들어보세요. 어? 시골 가서 닭 한번 들어보세요. 꼭, 꼭 껴! 이렇게 하는 거는 이제 아침에만 하는 거고, 그거보다 이, 이, 이렇게 합니다. 빡! 빡빡! 빡빡! 진짜 이런다니까요? 아, 또 지금 막 난리 났다. 어, 개인기 생겼다고. 자, 가자. 오, 야, 스크롤 이동. 야, 횡스크롤 대박. 이야, 대박. 야, 짱짱맨인데. 야, 요거, 요거, 저기, 거기에서 파는 거 아닌가? 저기, 맥도날드 같은 데서 파는 거 아닌가? 어, 요즘 맥도날드 말 많죠, 지금. 어, 또 그 햄버거병 관련돼서, 에, 또 이슈에 올랐죠. 이야, 대박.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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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면 안 보여. 야, 이런 센스까지. 어, 나름 잘 만들었는데? 갓게임인데, 그래도? 어, 닭은 이렇게 딱 부딪혔을 때, 아, 이게 지금 제가, 아, 맞다. 제가 모르고 특수효과를 껐죠, 지금. 예. 혹시라도 여기 소리를 넣어 놓으셨다면, 예, 죄송합니다. 어쩔 수 없어요. 지금 배경음악 때문에, 예, 저작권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예, 이렇게 그냥 하겠습니다. 좀 이해해 주세요. 배경음악에 저작권이 없을 수도 있는 건 알아요. 뭐 지금 이거 보시면서 아닌데 저작, 저작권에, 어, 없는데 저작, 어, 뭔 소리야. 어, 배경음악에 저작권 없는데 이럴 수 있는데, 예, 제가 노파심이 많아서, 어, 그런 거니까 이해해 주세요. 야, 이제 이런 것까지? 야, 지렸다. 진짜 지렸다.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인다고. 대박이라고. 어딘지 안 보인다고. 어, 자신있게. 오, 대박. 어, 재밌어. 재밌어, 재밌어. 오, 오, 재밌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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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지금 삼 단계 더 남았어요. 십칠 버거까지, 십칠 레벨까지 있다고 하니까. 어디야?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와, 안 보여. 대박, 안 보이니까 완전 스릴 넘쳐. 야, 그래도 이거 센스 있네. 예, 센스 인정합니다. 진심 인정합니다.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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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십오 단계. 아, 멘토스. 어, 전 개인적으로 멘토스 저 색깔은 안 좋아합니다. 민트 색깔. 제가 민트 자체를 별로 안 좋아해요. 아, 근데 다음은 죽네? 다음은 죽어요. 전 이게, 어, 약간 징검다리 같은 역할을 하는 줄 알았더니 다음은 죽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뛰어야 됩니다, 이렇게. 예, 잘해야 돼요. 예. 오, 오, 야, 대박. 이거 어떻게 가? 야, 햄버거의 다음은 개점프하는데 어떻게 가? 아, 다음은 안 되는구나. 이렇게. 야, 이, 잠깐만요. 미쳤다! 와, 대박. 야, 이거는 진짜 완전 leveling 대박인데? 이야, 와, 이건 내가 봤을 때 파쿠르 게임의 교과서. 예, 교과서지 않은가 싶습니다. 하나, 둘, 셋! 그렇지!
그리고 여긴 그냥 가면 되겠죠. 이렇게. 아, 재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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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재밌어. 재밌어. trap님, 재밌어요. 이거 어떻게 가지? 아, 이게 낮으니까 바로 가면 되나? 아닌데. 바로? 바로? 아, 멘토스 너무 길어. 너무 길어. 아, 멀리서 가야겠다, 이거는. 둘, 셋, 넷, 하나, 둘, 셋. 지금, 아, 멘토스 너무 길어. 지금이? 아, 대박. 요건 쉽죠, 요건. 지금이니? 아. 자, 오랜만에 막 클리커 게임만 엄청 하다가 또 오랜만에 이런 또 파쿠르 게임 하니까 재밌네요. 제가 개인적으로 파쿠르 게임 예전에 막 비하하고 안 좋아한다, 재미없다 막 이랬는데, 예, 아닙니다. 너무 재밌고요. 예, 제가 지금 회개의 마음으로 죄송하다는 말씀, 그때의 제 모습들 죄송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파쿠르 게임이 재밌어요. 클리커 게임보다. 자, 그래요. 자, 그렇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뭐 장점은 병맛스러움이 너무 잘 녹아 들어가 있어서 너무 재밌게 했고요. 단점은 음, 별로 없어요. 그냥 제가 봤을 때는 레벨만 더 증가시켜 주셨으면 좋겠어요. 재미있어서. 어, 그냥 딴지를 거는 게 아니라 재미가 있어서, 어, 단계를 한 스물다섯 단계까지 또는 한 삼십, 삼십 단계까지 만들어 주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예, 라는 생각을 합니다. 좋아요가 왜 이렇게 적었죠? 괜찮은데? 파쿠르 게임 치고는 그래도 오랜만에 예, 재밌게 한 것 같습니다. 그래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전세계 게임을 하는 모든 사람들이 제 방송을 보고 구독, 좋아요, 댓글을 다는 그날까지 저희 방송은 계속됩니다. 지금까지 쌤케이였습니다. 안녕!